시대 속에서 믿음의 길을 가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이 시대는 변화하기 때문입니다. 변화하는 시대 속에서 변치 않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야 한다. 만만한 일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천 년 전 우리에게 믿음의 선물을 주시고 지난 이천 년 동안 믿음의 백성들은 이 흘러가는 변하는 세상 속에서 변치 않는 이 믿음을 붙들고 씨름하는 과정을 거쳐왔습니다. 어느 누구도 편하고 쉬운 싸움은 아니었습니다. 만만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사람은요, 발을 땅에 붙이고 살아갑니다. 그러나 머리는 하늘을 향해 지고 갑니다. 이거는 어떤 생활 계시고 자연 계시 중에 하나일 수 있습니다. 인생이 현실이라는 이 땅을 살아가지만 그러나 하늘의 뜻을 받잡고 모두가 살아야 됨을 말씀하시고 계신 것이죠. 모든 사람이 그러할진대 믿음의 백성들은 한층 더합니다. 믿음을 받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 시대 속에서 믿음으로 살아가기 위해서 시대에 동화되지도 말아야 하면서 분리되지도 않아야 하는, 그러면서 구별되이 살아가야 하는 이 난제가 참 만만치 않게 주어져 있습니다. 현실과 신앙이라는 이 복잡다단한 이 상황 속에서 시대 속에 끌려가야 하는 것이 아니고 이 현실을 끌고 가야 하는, 그래서 시대 속에 조류 속에 흘러가는 생이 아니라 이 시대를 거슬러 올라가야 하는, 이 현실을 극복해 가야 하는 이 믿음의 과정은 누구에게도 호락호락하지는 않습니다. 어떻게 이런 생을 살아가야 하는가? 어떻게 이 믿음의 길을 걸어가야 하는가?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에게 이 삶을 살 수 있는 참 좋은 여러 말씀 중에 가장 모범이 되는 그런 말씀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하나님의 레마의 음성으로 가슴에 새기시어서 일생 품고 살아가는 그런 은혜가 있으시길 축복합니다. 일 절 말씀을 보면, 그러므로 형제들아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려라. 개역성경에는 산 제사로 드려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건 신약의 말씀인데 사실은 이 말씀 자체의 의미는 구약적 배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산제사, 산제물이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구약의 동물제사를 말합니다. 구약에는 크게 오 대 제사가 있었습니다. 번제, 속죄제, 속건제, 화목제, 소제. 이 오 대 제사 중에서 가장 대표적이고 가장 먼저 드려진 것이 번제입니다. 번제는 가죽을 벗기고 각을 떠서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태워서 올려드리는 제사입니다. 헌신의 의미와 속죄의 의미가 같이 들어가 있는 그런 제사입니다. 이 구약의 동물 제사를 주님께 올려드리면서 모세를 통해서 제사 제도가 오 대 제사로 정립이 되고 발달이 되면서 흘러가고 흘러가면서 굉장히 큰 폐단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원래 동물 제사를 주신 이유는 사람의 목을 끊고 사람의 피를 흘려서 드릴 수 없으니 이 동물을 대신해서 잡아서 동물이 죽어가는 이 모습을 보면서 나 대신 죽어가는 이 동물을 보며 가슴 아리하며 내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서 내가 잘못한 것 주님께 용서받고 회개하면서 그 용서받고 회개한 마음으로 주님과 깊은 교제 가운데 생성된 그 새 마음을 가지고 삶 가운데 살아가라는 그런 의도로 이 동물 제사를 모세를 통해서 주셨던 것입니다. 그런데 어느덧 흘러가는 세월 속에서 사람들이 변질되기 시작했습니다. 이스라엘에는 삼 대 절기가 있습니다. 유월절, 칠칠절, 장막절, 초막절이라고도 하죠. 그리고 여러 절기와 여러 기념일들이 있습니다. 부림절도 있고요, 감사절도 있고요, 오순절도 있고, 그리고 대속죄일도 있고 여러 절기와 그런 기념일들이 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전국에서 이 기념일 절기를 지키기 위해서 예루살렘 성전을 찾아옵니다. 전 세계에서 찾아옵니다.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이 찾아옵니다. 찾아와서 놀랍게 이 본질적인 동물 제사의 의미는 어느새 온데간데 사라지고 제사 드리고 동물을 올려 바치는 것으로 할 일 다 했다, 하나님 앞에 할 거 다 했다 라고 그렇게 움직여가는 그런 시류 속에 변해가는 그런 신앙들이 많이 잉태되게 되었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제사는 제사고 삶은 삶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성전에서의 모습과 생활 속, 현실 속에서의 모습이 완전히 달라지는 그런 형식주의.
외식주의, 가식스러운 모습, 이런 것들이 팽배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결국 이렇게 외식주의와 형식주의에 점점 깊이 들어간 이스라엘 백성들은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이신 하나님 그분 자신이 육신의 옷을 입고 이 땅에 찾아오셨는데 그분을 그분을 예배하고 그분을 경배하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형식주의와 외식주의에 얼마나 쩔었는지 그분을 못 알아보고 그분을 십자가에 잡아 죽이는 비극적인 결과를 맞는 참담한 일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이런 일을 경험한 바울은 어떻게 이것을 막을 수 있을까를 고민하다가 오늘 말씀을 우리에게 기록한 것입니다. 이제는 동물을 잡아서 죽이는 것이 아니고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산 제사로 드려라. 이것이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다. 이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영적인 예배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아니, 동물을 대신해서 죽일 수는 있어도 어떻게 우리 몸을 산제물로 드립니까? 근데 여기에 너희 몸을 할 때 이 몸이라는 헬라어 단어가 뭐냐면 소마입니다. 이 소마는 어떤 뜻이냐면 이 사륵, 살, 뼈 이런 육체, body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고 인간 전체, 인간 전부, 전 인격, 영과 혼과 육을 전체를 포괄하는 지정의를 다 담은 우리의 소유와 우리의 의지와 우리의 능력과 모든 것들을 전부 실은 내 자신 전부를 소마, 너희 몸을, 너희 소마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산 제사로 드려라. 그러니까 여기 공적으로 드려지는 이 예배, 이 절차와 이, 이 순서에 의해서 드려지는 이 예배뿐만 아니라 이 예배당을 나가서 삶의 현실 속에 들어갔을 때 거기서 수많은 시간과 공간과 물질과 여러 가지 관계 속에서 그 생활 속에서도 주님 앞에 예배가 되도록 너희 전 인격, 너희 전 존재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라는, 이것이 진정 주님이 원하시는 영적 예배다라고 바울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예배를 드려라. 자, 그런데 여러분, 우리 몸, 우리 소마, 그것을 주님 앞에 드리기를 원하죠. 근데 그게 무슨 뜻일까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예배당에서는 공, 공예배 속에서는 절차를 따라서 순서를 따라서 예배하고 찬양하고 말씀 듣고 나누고 이 예배가 진행되지만, 그러면 생활 속에서의 예배는 도대체 뭘 의미하냐 이겁니다. 세 가지를 바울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세 가지. 첫 번째가 뭐냐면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 그 생활 속의 예배가 뭐냐면 첫 번째가 이 세대를 본받지 않는 것, 그게 생활 속의 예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이 공적인 예배의 연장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라고 할 때 이 본받다라는 단어가 뭐냐면 스케마입니다. 헬라어로 스케마인데, 이 스케마는 어떤 거냐면 외형을 닮다, 본뜨다. 우리가 쉽게 좀 생각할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저 이렇게 공장지대 같은 데 가면 그 주물을 가지고 주조를 하지 않습니까? 주물에 넣어서 제작을 해서 뽑아내는데 그 주물에 넣고 주조하다라는 뜻이에요. 스케마가 본받다라는 뜻이. 지금 우리의 어떤 이 시대의 언어로 하면 벤치마킹이죠. 예, 모델링 같은 거죠. 이 시대에 이 시대가 주어지는 이 문화와 정신과 문학과 수많은 유행 속에는 이 시대의 것을 찍어내려는, 이 시대의 정신을 찍어내려는 그 내막 뒤에 배후 세력이 있다는 겁니다. 그 배후 세력이 어떤 거예요? 원수, 마귀, 사탄입니다. 그러니까 이 원수, 마귀, 사단이 이 시대의 정신과 이 시대의 철학과 이 시대의 사고와 이 시대의 가치와 여러 가지 유행하는 수많은 것들을 가지고서 이 시대 정신을 믿는 자건 믿지 않는 자건 전부 주물에 넣고 찍어내듯이 그렇게 하려고 하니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아라. 이 시대의 주조 속에 들어가지 말아라. 이 시대의 조류 속에, 이 시대의 형상 속에, 주물 속에 들어가지 말아라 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리고 에베소서 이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을 보면 거기에 믿음의 백성들이 싸우는 이 시대 속에서 어떻게 주물되어지고 주조되어지고 본뜨기 되어지는지에 대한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우리 이 장 일 절로 삼 절 에베소서 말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는 허물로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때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그러니까 이 세상 풍조를 따르게 만드는 거예요. 이 세상 시류, 유행, 정신, 철학, 감정, 가치, 수많은 것들을 따라 살도록 만들어가는 이 주조하는 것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게 누구냐면 본질상 진노의 자녀들 배후 속에서 역사하는 그 영이라는 거죠. 그 영이 우리로 하여금 이 세상의 것들을 따라가도록 만들어가는 거예요. 마치 이 세상 풍조가 메인인 것처럼, 진짜인 것처럼, 주류인 것처럼 계속해서 끌고 가면서 저항 없이 별로 그렇게 이렇게 어려움 없이 따라가도록, 스며들도록 그렇게 만들어가는 거예요. 매스미디어를 동원하고, 그리고 수많은 방송 매체와 신문과 각종 유튜브와 인터넷 수많은 것들을 동원해서 이것들이 마치 진짜 이거 주류이고 메인이고 이것이 맞는 것처럼 깔아가면서 믿음의 백성들로 하여금 그 가운데 닮아가도록 끌어가는 것이죠. 예술과 철학으로 옷 입히고 문학과 문화로 예쁘게 만들어서 그냥 스며들도록, 이 시대 정신이 우리 속에 들어오도록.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이 이 속에 나도 모르게 젖어들고 흘러가고 물들어가고 있는 것이 요즘의 세계입니다. 그러니까 이 변해가는 세계 속에서, 이 흘러가는 세계 속에서, 조류 속에서 이걸 따라가지 않으려면 뭘 붙잡아야 하는가? 변치 않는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 예수 그리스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시대를 따라갈 것이 아니고 영원히 변치 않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어야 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 변해가는 이 세상 속에서 흘러가는 유행처럼 여러분 때와 법이 얼마나 자주 바뀝니까? 삼, 사 년 전에 옳았던 것, 맞던 것 지금은 다 그게 적폐요 문제가 되지 않습니까? 이것이 지금 맞다고 하지만 또 삼, 사 년 뒤에 어떻게 될 줄 어떻게 압니까? 변해가는 거예요. 이 세상은 흘러가는 거예요. 유행처럼 때와 법이 막 바뀌어갑니다. 이 상황 속에서 그것 따라가지 말라라는 거예요. 그래서 변치 않는 하나님의 영원한 말씀을 붙잡으라는 것이죠. 그 말씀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길을 따라가시기를 축복합니다. 흘러가는 이 세상 속에 시류에 조류에 물들어가는 것이 아니고 변치 않은 영원한 말씀을 붙들고 그 말씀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한 채 뚜벅뚜벅 정글 같고 밀림 같은 이 세상을 이기며 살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근데 이게 사람의 힘으로 사람의 능으로 되는 일이 아니지 않습니까?
너도 나도 따라가는데, 다 옳다고 따라가는데, 매스미디어가, 언론이, 각종 정보 매체들이 전부 옳다고 말하는데 그것을 어떻게 알고 그것을 부인하고 그것을 거슬러서 갈 수가 있겠습니까? 이 시대 정신, 그 철학, 문명, 사고, 인식, 가치관, 세계관 모든 것들이 하나님을 거역하고 하나님을 거절하고 하나님을 반항하여 나온 그 수많은 것들이 마치 교육으로부터 시작해서 어릴 때부터 역사, 철학 수많은 것들을 포장해서 사람들 인식 가운데 탑재시키고 그걸 끌고 가는데 이걸 어떻게 알고 어떻게 분별하고 그것을 갈 수 있겠습니까? 사람의 힘으로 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내 정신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 우리 힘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오직 마음에, 오직 뭡니까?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할렐루야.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야 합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뭐냐면 내 생각, 내 마음, 내 소견으로 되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마음을 받아야 돼요. 하나님의 능력을 받아야 돼요. 하나님의 신령한 은혜를 받아야 돼요. 성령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새롭게 하다, 마음을 새롭게 하다 할 때 이 새롭게 하다가 뭐냐면 아나카이노세이입니다. 아나카이노세이가 뭐냐면 이 갱생을 갱생을 방법으로, 이 소리예요. 마음을 새롭게 하다라는 뜻이 아나카이노세이가 갱생, 갱생을 방법으로, 방편으로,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마음을 갱생하고 마음을 갱신하는 거예요. 이건 다시 말하면 다시 나는 거예요. Born again이죠. 갱생이라는 것이 다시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사람이 사람이 무엇으로 다시 납니까? 말씀과 성령으로 다시 나는 것이죠. 성령의 은혜 속에 다시 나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이 이 시대 속에 살아가면서 본받지 않기를 원하는데, 저렇게 따라가지 않기를 원하는데, 이 세속으로 흘러가지 않기를 원하는데, 이게 내 힘과 내 능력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 살다 보면 경제생활 속에서, 삶의 상황 속에서 이게 어떻게 내 힘으로 끌려갑니까? 모든 사람이 그걸 믿고 따라가고, 수많은 사람이 그 형제, 경제 현실 속에서, 삶의 현실 속에서 그걸 옳다라고 말하는데 어떻게 혼자 아니라고 말합니까? 그게 내 힘으로 안 된다니까요. 불가능하다니까요. 그 모든 것 속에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야 되는데, 갱생해야 되는데, 이 갱생의 주체가 누구시냐? 성령님이십니다. 하나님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셔요. 그러니까 내 마음이 이 시대를 따라가려고 그럴 때 예수 그리스도시여 이 죄인을 불쌍히 여기소서, 주의 이름을 부를 때 마음을 새롭게 변화시켜 주시는 겁니다. 내 세포가 내 상황과 환경을 따라가려 하다가 예수 그리스도시여 도와주시옵소서 주의 이름을 부를 때 거기에 놀라운 기름 부음이 임하면서 마음이 새로워지는 거예요.
은혜가 임하는 겁니다. 거기에 능력이 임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상황과 환경과 모든 감정에 끌려가는 이 세상의 시류 속에 흘러가는 나의 모습, 우리의 모습이 내 힘과 내 능력이 아니고 주의 이름을 불러서 다시 갱생을 방편으로, 갱신을 방법으로, 그래서 born again에서 다시 나서 다시 낳는 거는 성령의 기름이 부어져야 되는데, 성령의 기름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를 때에, 주의 이름을 부를 때에, 주의 말씀을 암송할 때에 그 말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새로운 마음을 주셔요. 새로운 능력을 주셔요. 새로운 세포와 새로운 놀라운 은혜를 부어주시는 것입니다. 그 힘으로 다스려가는 거예요. 그 힘으로 새로운 삶을 사는 거죠. 예, 이 시대를 거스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밀림 같고 정글 같은 이 세상 속에서 어린 양 같은 우리들에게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같이 순결하라 말씀하셨는데, 그 말씀의 본질이 뭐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의지하는 겁니다. 그럴 때 우리 세포들이, 우리 능력들이, 우리 권세들이 이 세상을 넉넉하게 이길 수 있는 새로운 기름 부으심 가운데 나아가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그 말씀 예수 그리스도를 끝까지 붙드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새로운, 새롭게 된 마음으로 무엇을 하라 그러는 거예요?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분별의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냥 그냥 분별되지 않아요. 이 새로운 마음을 부어 주셨을 때 무엇이 선이고 무엇이 악이고 무엇이 옳고 무엇이 그르고, 이 상황과 환경 속에 계산하는 것이 아니라 내 감정과 내 어떤 느낌 속에 그것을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주신 새로운 마음으로 변화를 받아서 거기에서 드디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뭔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게 어떤 것인지, 진짜 하나님의 선이 어떤 것인지를 분별하는 은혜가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걸 붙들고, 그 뜻을 붙들고 우리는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상황과 환경이 만만하지 않을지라도 이것을 한 걸음 한 걸음 이겨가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구정 연휴를 쇠시고 주님의 존전에 올라온 우리 성도 여러분 모두 가운데는 하나님의 기뻐하시고 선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분별되어지고 알아지고 그 뜻을 향해 가는 그런 복된 역사가 있으시길 축복합니다. 이 마음으로 주님께 묻는 거예요. 주님 어떻게 할까요? 주님 이 상황에서 어떻게 할까요? 이때 어떻게 할까요? 그리고 주님께 듣고 그리고 분별하고 그리고 그것을 선택해서 한 걸음 한 걸음 순종하면서 이 믿음의 길들을 걸어내는 것이지요.
만만치 않은 이 세상 속에서 어린 양같이 우리가 던져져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우리는 연약하고 우리는 비록 힘이 없으나 주님이 우리에게 새 마음 주십니다. 이 세대를 거슬러 이겨갈 수 있는, 이 세대를 본받지 않고 넉넉하게 극복해 갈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주님이 공급해 주십니다. 그래서 그 새로운 마음, 새로운 능력을 가지고 하나님의 뜻, 그것을 붙들고 오늘 이 한 주간도 그리고 남은 여생도 능력 있게 살아가는 복된 성도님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